Car Patrol. 안녕하세요, 칼로. 배달 중인가요? 안녕하세요, 타일러. 오! 타일러? 그건 타일러 거 아니에요. Oh no, 칼로. 타일러가 칼로의 피자를 훔쳐갔어요. 어서 car patrol을 불러야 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건이 생겼어요. 개구쟁이 타일러가 칼로에서 피자를 훔쳤어요. 도와줄 수 있나요? 그럼 출발해요. 서두르면 피자를 먹기 전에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이쪽으로 가야 해요. 타일러를 어떻게 찾죠? 정말 빠르게 도망갔어요. 오, 봐요. 피자 토핑을 떨어뜨리면서 갔어요. 좋았어요. 헥터가 이 토핑을 따라가 보면 타일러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프랭크, 뒤따라오면서 호스를 사용해서 피자 토핑들을 치워줄래요?
서둘러요, 카 패트롤. 마을을 떠나려고 하고 있어요. 도망가기 전에 잡아야 해요. Yes! 좋았어요. 절도죄로 체포됐어요, 타일러. 안녕하세요, 카를로. 카 파트롤이 피자를 돌려받았어요. 잘했어요, 팀. 오늘 하루도 구해줬네요. 그리고 카를로가 간식으로 보상하고 싶어하네요. 그리고 오늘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톰. 카 파트롤에 전화해주지 않았으면 이 사건을 해결할 수 없었을 거예요. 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자동차 패트롤. 여기에 우리 친구 매트가 있네요. 낮잠을 자고 있어요. 잠깐만요. 이 붓이 지금 매트한테 어떤 짓을 하고 있는 거죠? 어? 사라지고 있어요? 맷! 맷! 일어나요! 맷! 깨어나서 정말 다행이에요. 투명 페인트로 칠됐어요. 그렇죠. 어, 이렇게 해서는 마을을 순찰을 돌 수 없잖아요. 프랭크가 왔네요. 매트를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음.
어, 안 돼요. 프랭크에게 매트가 여기 있다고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서라도 프랭크의 주목을 잡아야 해요, 맷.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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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좋아요. 이제 프랭크는 매트가 여기에 있다는 걸 아네요.
음?
어, 조심해요, 헥터. 매트 위에 내리지 마요. 매트가 자는 동안 누가 투명 페인트로 칠했어요. 지금 아기차 타일러가 다양한 것들을 투명 페인트로 칠하는 걸 봤다고요? 빨리 조사해야 되겠네요. 헥터가 타일러를 봤대요. 놀이터 바로 밖에예요.
음, 음,
그 개구쟁이를 잡으러 출발!
음, 음,
저기에 있네요. 프랭크, 맷, 헥터가 다시 타일러를 찾았어요. 어, 타일러가 프랭크를 봤어요. 뭐하고 있어요, 프랭크? 왜 타일러를 안 쫓아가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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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깐만요. 타일러가 왜 그렇게 갑자기 멈췄죠? 도망치고 있었는데요. 아, 좋은 생각이었어요. 매트가 불을 끄고 투명 페인트를 이용해서 타일러를 잡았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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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프랭크가 소방 호스로 투명 페인트를 지워줄 수 있는지 해볼 거래요, 매트.
매트는 이제 보일 수 있게 돼서 정말 행복해하네요. 고마워요, 프랭크.
음, 음, 음. 음,
타일러를 찾은 헥터도 많이 수고했어요. 매트가 타일러에게도 고맙대요. 투명 페인트 칠을 안 당했으면 타일러를 잡을 수 없었으니까요. 하하하, 타일러 장난이 역할을 낳았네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마을 순찰차. 오늘 자동차 마을에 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지? 모두 여기저기 다니고 있어. 매트와 프랭크까지 저기 있어. 얘들아, 무슨 일이야? 어? 이건 석유야. 위험하겠는데? 근데 이게 어디서 오는 거지? 조사를 해봐야겠는데?
음,
어? 빨간불이야. 매트는 멈출 수 있을 것 같은데 프랭크가 조심해야겠어. 조심해, 프랭크. 괜찮아, 프랭크.
음,
그래도 멈췄네. 다른 방향으로 틀어졌지만 말이야. 신호등이 다시 초록불이 됐어, 프랭크. 옆으로 돌아서 매트를 따라가야 돼.
음,
뭘 본 거야, 프랭크?
음,
아, 석유 탱크 타이슨이야. 근데 탱크에서 뭔가 흐르는 것 같은데? 기다려봐, 매트. 프랭크의 사이렌이 들려? 다시 돌아가서 프랭크에게 가야 할 것 같아. 타이슨, 뒤에 사이렌 소리 들려? 네가 멈춰줬으면 좋겠다는 소리야. 저런, 이 석유가 속도를 낮추는 걸 힘들게 해.
맞아, 타이슨. 석유를 온통 흘리고 다녔어. 이 탱크를 고쳐야 할 것 같아. 견인차 톰을 불러보자. 좋아, 톰이 도와주러 오고 있어.
음?
여기 톰이 왔어. 톰이 구멍을 찾은 것 같은데? 어떻게 할 거야, 톰?
음?
어? 매트에게 할 일이 있는 것 같은데? 매트, 구멍에 풀을 뿌린 다음에 철판을 그 위에 올려야 돼. 알겠지? 좋아, 타이슨이 고쳤어. 좋은 팀워크야, 얘들아. 이제 하나만 더 하면 돼.
음?
자동차 마을을 깨끗하게 치워야 돼.
음?
좋은 생각이야, 프랭크. 다 같이 하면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잘했어. 또 만나자, 얘들아.
안녕하세요, 제레미. 이 늦은 밤에 아직도 나와 있네요. 일을 지금 끝낸 거예요?
음.
어? 그게 뭐였죠?
어, 이게 뭐죠, 제레미? 카 패트롤을 불러야 하겠어요. 여러분, 지금 늦었고 다들 집에 갈 준비하고 있다는 걸 알지만 정말 큰 문제가 생겼어요. 제레미가 퇴근하고 있었는데 겁나는 눈과 해골 얼굴을 가진 이상한 모습이 골목에서 나왔대요. 도와줄 수 있겠어요? 좋아요. 그럼 빨리 출발! 카 패트롤이 도착했어요, 제레미. 이 미스터리를 풀어줄 수 있을 거예요. 좋아요. 카 패트롤을 마지막 본 곳으로 데려가줘요. 여기가 정말 맞아요, 제레미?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 혹시 떠난 걸까요? 매트에게 뭐를 봤는지 얘기해봐요.
음.
반투명인 눈, 해골 얼굴, 이상한 모자. 자, 그럼 헥터는 위에서 탐조능으로 골목에 뭐가 있는지 찾아봐요.
아하.
해골 얼굴자가 없어졌어요, 제레미. 그 확대경을 이용해서 찾아볼 거예요, 맷.
어?
페인트인가요?
음. 아. 음. 음.
어, 뭐를 찾았어요, 프랭크?
음.
미스터리를 푸는 건가요?
음.
어, 어떻게 하죠? 그 소리가 또 들려요.
어.
뭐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음.
아, 이제 세 명이 있어요. 어, 어떻게 해요? 왜 웃고 있어요, 맷? 무섭지 않아요?
Papa.
무서워할 게 없다고요?
Uh-uh.
어, 탐, 베이비 탐과 베이비 엠버이네요. 죽음의 날을 위해서 페인트된 거네요. Día de los Muertos예요. 제레미, 탐을 못 알아들은 이유는 입 안에 해골 이빨을 끼고 있어서였어요.
음.
미스터리가 풀려졌어요, 여러분.
음.
도와줘서 고마워요, 카파트롤.
음.
탐이 제레미에게 겁을 줘서 미안하대요.
음.
잘 있어요, 친구들. 다음에 봐요.